안녕하십니까, 골고루부동산 TV입니다. 충북 단양입니다. 대강면 올산리에 있는 오늘 계곡 토지, 계곡 바로 옆에 우리 토지가 길쭉하게 붙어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소리 한번 들어보고 토지의 경계 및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원한 계곡 물소리 들어보았습니다. 지금 시원하게 흐르는 맑고 깨끗한 물, 올산천 최상류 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맑고 깨끗한 물 바로 옆에 우리 토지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저희가 뭐 나중에 또 뒷부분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토지에서 가까운 곳에 올산리 사계절 관광휴양시설 조성사업이 진행 중인 것으로 꼭 참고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멋진 계곡에 붙어있는 오늘 우리 토지 약 160m 정도 아주 길쭉한 계곡에 접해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 토지 앞쪽과 뒤쪽, 시유림과 시유지가 또 붙어 있다라는 점도 꼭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원한 계곡물 보았고요. 네, 우리 토지 바로 앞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들어오시면 약 30m 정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접근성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곡 옆에 우리 토지와 계곡 사이에 시유지가 조금 또 붙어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 그 뒤쪽에 우리 토지, 우리 토지가 길쭉하게 시유지와 시유림을 따라서 계곡 옆쪽으로 쭉 안쪽으로 들어가서 형성되어 있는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건너편에 2차선 도로가 지나가는 곳 약 20에서 30m 정도 가까운 거리에 있다. 네, 이렇게 보시고 검토하시면 되고요. 토지의 경계와 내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곡 옆에 있는 내 땅, 단양군 대강면, 올산리에 있는 토지 매매고요. 네, 토지의 경계 및 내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측편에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오늘 저희 토지의 경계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 네, 계곡이 흐르는 곳 바로 옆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계곡을 따라서 길쭉하게 약 한 160m 정도 길쭉하게 붙어있는 토지를 보시면 되고, 지금 저희 토지 뒤쪽, 네, 뒤쪽은 또 시유림이라는 점 꼭 참고하시고요. 토지와 또 앞쪽에 있는 계곡 사이, 네, 뭐 약간의 토지지만 시부지가 조금 가운데 껴있다 이렇게 보시고 조금 넓게 이용할 수 있는 우리 토지의 위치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계곡을 따라서 형성이 되어 있는 토지고요. 2차선 도로에서는 약 한 30m 정도 가까운 거리입니다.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의 토지로 보시면 되고, 전면 방향으로 보시면 동남향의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토지의 위치입니다. 단양군 대강면 올산리라는 곳이고요. 지목은 현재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건폐율 20%로 보시면 되고, 토지의 면적은 2466제곱미터 746평입니다. 펜션이나 전원주택, 귀촌, 귀농하시는 분들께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저희 토지 바로 앞쪽에 지금 계곡이 흘러가는 그런 또 토지, 계곡 바로 앞에 있는 우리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유림과 또 시유지가 저희 토지 앞쪽과 뒤쪽에 있다는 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희 토지에서 가까운 거리, 네, 1km 내외 가까운 거리에 올산리 사계절 관광휴양시설 조성사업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골프장이나 리조트, 힐링존, 액티비티존, 복합 휴양단지가 조성이 된다라는 점 보시면은 사업 부지에서 저희 토지까지 약 한 1km 이내, 1km 이내 가까운 것은 뭐 한 500m 정도, 예, 500m 정도의 우리 땅이 위치해 있다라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장기적으로 또 투자성도 좀 가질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고 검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계곡 옆에 있는 내 땅 단양군 대강면 올산리 746평의 토지 면적을 가지고 있는 오늘 토지입니다. 네, 토지의 경계 내역 살펴보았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 우리 토지 바로 앞쪽에 흐르는 올산천의 계곡의 모습 보시면 되고, 계곡 바로 옆에 우리 땅이 붙어 있습니다. 길쭉하게 계곡을 따라서 약 한 160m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형성이 되어 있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특히 우리 토지 앞쪽과 뒤쪽, 시유지와 시유림이 좀 붙어 있는 상태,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저희가 현재 가지고 있는 746평의 토지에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고요. 또 저희 토지 안쪽으로 들어가면 약간 조금 좁아지면서 끝에까지 들어가는 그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다 이제 어떻게 무엇을 할지 잘 한번 검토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산천, 저희 올산천 최상단부 아주 맑고 깨끗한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네, 토지 보시는 것처럼 평탄한 토지를 보시면 되고, 지금 풀이 너무 무성해서 제가 안쪽까지는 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또 현장 답사 오시는 분들도 좀 저희가 서 있는 곳에서 좀 답사하시고 안쪽으로 좀 들어가실 때는 장화 같은 거 꼭 신고 그렇게 해서 좀 들어가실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충북 단양군 대강면 올산리에 있는 계곡접한 오늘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저희 계곡 바로 앞쪽에 2차선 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예전에 축사를 이용했던 것이 보이는데 지금 현재 축사로 이용하지 않는다라는 점 꼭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축사로 보이는 지금 건물 축사로 이용을 하지 않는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앞쪽에 시유지 계곡, 뒤쪽에는 시유림, 네, 임야가 접해 있는 아주 좋은 위치의 토지로 보시고 검토하시면 되고요. 네, 오늘 토지의 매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을 내렸습니다. 9,900만원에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단양군 대강면 올산리에 있는 오늘 토지, 네, 보존관리지역의 건폐율 20% 746평의 토지 매매 소개, 네, 이것으로 좀 마치고요. 또 자세한 부분은 현장 답사를 통해서 네, 저희 골고루부동산 TV로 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수도 있고, 또 전화 주시면 시간 될 때 한번 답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골고루부동산 TV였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